안녕하세요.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. 오늘은 모처럼 하온이가 이제 방학일 때도 뭐 단 한 번도 이제 가족들과 이제 시간을 보낸 적이 없어서 하온이랑 추억을 좀 만들 겸 진짜 어렵게 시간을 뺐어요. 뺐는데 밖에 싸대기 비가 흐르고 있습니다. 하늘도 무심하시지. 어디 가지 말라는 거지 그냥. 사무실 지키라는 거지 이거는. 힘든 여정이겠지만 그래도 웃으면서 다녀오겠습니다.
출발!
<laughs> 진짜 이런 날이. <laughs> 야, 와, 이거 어떡하냐 이거? 인천에서 대략 한 2시간 정도 도착을 하긴 했는데 여기가 이제 외암 민속마을이라는. 오, 하온아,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야. <laughs> 오, 하온아, 어때? 우리 하온이 머리가 가슴에 베인 거. <laughs> 오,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구나. 오, 이렇게. 좋다. 하온아, 여기가 하온이가 태어나기 전전전전전전전전전 아빠 엄마 시대 때보다 전전전전전전전에 살던 하온아? <laughs> 아빠 손. 나 아빠 손. 하온이 이런 길 와봤어?
해 뜬다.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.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. 자. 오우, 저작거리. <laughs> 뭐 언제 봤던 잘 있었어. 만났었어 언제?
만났던 소야?
언제 만났어? 외암 민속 마을 저작거리. 자기가 전통 주막도 있다. 자, 오. 진짜 한 번씩 이렇게 체험할 만하다. 이런 데도 편상했다. 이게 이상하다. <laughs> 이게 오, 돼지 껍데기 볶음도 있다 자기야. 와, 씨.
안녕.
안녕 멍멍아.
어머니도 파전 나오면 줄게.
이게 왜 안 막걸리? 한잔해. 해물파전이 맛있네. 잘 구웠네. 어느덧 저녁이 다가왔습니다. 불 붙죠? 고기를 구우니까 강아지들이 오네. 동네 강아지들. 자, 와이프가 지금 전복을 자르고 있는데요. 아, 무슨 전복을 하루 종일 닦나.
아야, 이게 몇 마리인 줄 알아?
몇 마리인데?
아, 진짜. 다음부터 네가 전복 닦고 내가 고기 구울게.
자기가 고기 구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?
그럼.
고기 굽는 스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?
멍멍이들 조심.
일로와.